한국 프로게이머 힘을. 좀 쓰지 마요. 어, 소리 들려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 안녕. 반가워.
좋아, 좋아, 좋아.
나도 사인해주자. 세이버 최고예요. 싸우고 싶어 죽겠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음.
반가워. 안녕. 반가워.
오케이, 이 층 바로 갑시다.
오,
대시 쓰지 마요.
삼,
올라가서 내려갈 때 쓸 거니까.
일.
이 층 올라가서 내려갈 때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내 옆에 있으면 전방 공격 전환.
<laughs>
전방 공격 전환. 앞에 적포탑이야.
그렇지. 뿅뿅이가 제일 세. 뿅뿅이가 제일 세.
적포탑이야.
들어가, 들어가. 안 보이지만 들어가. 일단 들어가봐.
메카 가동.
<laughs>
뚫어보시지. 예쁘다 소리. 앞에 적포탑이야. 전방 공격 전환. 적을 부숴버렸어.
아! <laughs> 야, 난리 났다. 난리 났다, 씨. 궁, 궁을 봐야 돼. 야, 궁 찼어, 궁 찼어, 궁 찼어.
완료. 궁극기 충전 중이야.
궁 찼어. 자, 가자, 가자.
앞에 적포탑이야.
음.
궁극기 준비 완료. 나 좀 봐봐. 완전 점령 중이라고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저격수야, 다들 조심해.
그렇지!
걱정 마.
잘 가! 잘 가! <laughs> 박치기! 그렇지, 박치기! 야, 이거지. 야, 야, 이, 이게 디바지. 그렇지. 이게 디바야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<laughs> 야, 원숭이 왔다, 원숭이. 어, 어디냐? 뒤에 원숭이, 뒤에 원숭이. 나 힐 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시간 끌기야, 시간 끌기.
다시 한번 싸워볼까? 저격수야, 다들 조심해.
나 찌링 해줘, 찌링 해줘.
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.
디바 매트릭스가 사기야. 매트릭스가 사기. <laughs> 매트릭스 역사기, 진짜 뭐, 개사기, 매트릭스. 뿅뿅뿅뿅. 뿅뿅이가 제일 세지, 뿅뿅이가.
이 화물을 결승선까지
뿅뿅이가 제일 세. 그렇지, 가자.
싸워볼까? 앞에 적포탑이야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그렇지.
잘 보라고.
<laughs>
앞에 적포탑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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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죽었어. 야, 이게 안 죽었어. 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이게 안 죽었어. 아, 아깝다. 피 사십일.
이건 사기야.
이건 사기야.
<laughs> 이건 사기야. 가자, 가자. 아유, 불쌍해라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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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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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피 먹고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게임 시작.
어, 쉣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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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 일어나!
뒤에 저기야. 뚫어보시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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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아, 재밌네. 입구, 아, 입구 막는 게 딱 좋은데. 음.
다시 한번 싸워볼까? 이건 사기야.
음.
화물을 옮기는 중이야. 나한테 보여?
가자, 가자, 가자. 끝내러 가자, 끝내러 가자. 아, 딜 일만 넣었어, 나 지금.
궁극기. 화물을 움직여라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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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왜, 왜, 왜 여기 있냐, 왜 여기 있냐? 얘, 얘 여기 있냐? <laughs> 얘 왜 여기 있어? 얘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? 어.
게임 아직 안 끝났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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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가? 야, 야, 이씨. 야, 야, 이 미친놈들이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바꾸자. 어, 라인이라 안 된다. 바꾸자. 메이 가자, 메이.
사기야.
메이 가자.
자폭시컨 준비 완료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빨빨 궁 써, 빨빨 궁 써.
새로운 목표. 화물을 움직여라.
음, 음, 어, 미친놈들.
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. 도와주세요.
<laughs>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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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세우세요.
살려줘! 살려줘! 이 미친놈들! <laughs> 야, 이씨, 미친놈들.
아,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어, 바스티온? 바꿔, 바꿔, 바스티온. 바스티온 좋다. 이 층 먹자. 야, 옴닉 사태. 옴닉 사태, 옴닉 사태다. <laughs> 가자, 가자.
남은 시간 육십 초.
冻住，不许走。
두 명 동시 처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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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지나갑니다. 얘, 얘 좀 봐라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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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가 안, <laughs> 위가 안 봐져. 바로 위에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위를 볼 수가 없어. 아, 시간 없는데? 아, 지겠는데, 이러다가?
남은 시간 십 초.
아, 지, 지겠는데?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잠깐, 잠깐, 이러면 지면 안 되지, 지면 안 되지.
두 명 동시 처치.
그렇지! 이겼어, 이겼어.
승리.
어우, 질 뻔했어, 질 뻔했어.
최고의 플레이.
삼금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. 오.
탁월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되게 재밌다. <laughs> 되게 재밌어.